에이프릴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훈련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위와 같이 아주 가파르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그럼 이번에 과연 에이프릴바이오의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에이프릴바이오의 주가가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 매수가, 후속주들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에 앞서 최근 왜 이렇게 에이프릴바이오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프릴바이오는 크게 네 가지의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에이피비 에이 원, 에이피비 알 투, 에이피비 알 쓰리, 알 파이브가 있는데, 저희는 이러한 네 가지의 파이프라인 중 오늘은 알 쓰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왜냐? 최근 에이피비 알 쓰리 중에 아이엘 십팔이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에 대한 가능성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해당 내용은 뉴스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뉴스는 바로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뉴스의 제목을 보시게 되면 에이프릴바이오 아이엘 십팔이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 성공 가능성이 증가되었다. 이 내용을 뉴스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게 되면 에이프릴바이오의 아이엘 십팔이 아토피 피부염 치료 성공을 입증하였고, 이러한 내용의 에이프릴바이오와 유사한 아이엘 십팔 억제제의 파이프라인을 개발 중인 영국의 아폴로는 전날 중증의 아토피 피부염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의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결과가 총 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이번 임상시험에서 카모테스키팝 투여군은 위약군 대비 십육 차에 대해서 이에이에스아이 점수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것은 실제로 에이프릴의 아이엘 십팔이 아토피 치료제로 앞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나타내고, 좀 더 뉴스를 보시게 되면 에이프릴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중등도 및 중증 아토피 피부염 환자 중 총 육십 명에 대해서 현재 임상 이상을 진행 중이다. 삼월 첫 환자를 등록을 완료하며 임상 결과는 이르면 연내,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 확인될 텐데, 현재 아토피 피부염 내 지배적인 지위를 보유한 듀피젠트가 이천삼십일 년 전후로 특허와 만료가 예상되어 차세대 물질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이러한 과정에서 사노피의 물질이 초기 삼 상에서 제한적인 결과를 보인 만큼 아이엘 십팔이 보다 우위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에이프릴 바이오에 저희가 알쓰리에 주목한 것은 이러한 알쓰리에 있는 아이엘 십팔이고 이러한 아이엘 십팔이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에 대한 가능성이 보여주었다. 이러한 아토피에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 만약 아이엘 십팔이 억제제가 효과를 보이면 앞으로 에이프릴 바이오는 바이오 시장에서 아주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는 성장 원동력을 얻기 때문입니다. 아토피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시장의 규모가 약 수십조 원 규모로 계속해서 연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는 네 가지의 파이프라인을 이용하여 앞으로 당연하게 매출이 상승할 거지만 이러한 네 가지 파이프라인 중 현재 알쓰리가 현재 기존의 목적으로 한 치료제에 더 다른 아토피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매출이 상승하고 현재는 아직 매출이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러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위와 같이 가파르게 상승하였는데 만약 확정적으로 입증이 된다면 당연하게도 주가는 이러한 기대감의 상승보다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이프릴 바이오의 주가가 상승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저 같은 경우 현재 에이프릴 바이오의 재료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상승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저의 생각과 동일하게 앞으로의 주가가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 만약 아니다, 하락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하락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차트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에이프릴 바이오의 추세입니다. 왜 우리가 이러한 추세를 가장 먼저 봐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이러한 추세가 앞으로의 에이프릴 바이오의 주가의 방향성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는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과정에 있어서 계단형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서 아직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위와 같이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고 알려주는 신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추세선과 두 번째로 이평선이 있습니다. 현재 위와 같이 제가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이어봤는데 어떻습니까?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점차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계단형의 방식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러한 일봉 차트뿐만 아니라 분봉 차트를 통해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일봉 차트와 마찬가지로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아직 주가가 이러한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가서 저희는 이제 이평선을 집중해서 볼 건데, 최근 위와 같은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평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금일 약 삼 퍼센트가량 주가가 상승하면서 다시 이평선의 올선 위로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추세는 끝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보다 더욱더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이러한 추세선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가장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은 이 이만 칠천백 원이라는 금액입니다. 왜 우리가 해당 가격을 집중해서 봐야 되냐? 그 이유는 바로 최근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의 중간봉 가격이 이만 칠천백 원인데 어떻습니까? 주가가 아직 이만 칠천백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그 위에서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에이프릴 바이오는 앞으로 또 한 번의 장기간의 횡보가 아니라 단기간 이러한 물량을 소화시킨 다음에 더욱더 빨리 우상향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만 칠천백 원에 제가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평선의 이 부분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왜냐? 이러, 이 부분 같은 경우 이평선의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해내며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고, 이러한 골든 크로스 인하여 현재 이평선이 정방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평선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주가가 우상향한다고 알려주는 긍정적인 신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골든 크로스와 정방향입니다. 현재 에이프릴 같은 경우 위와 같이 이평선을 통해서 골든 크로스와 정방향 이 두 가지가 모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통해서도 에이프릴 바이오의 주가가 앞으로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에이프릴 바이오의 주가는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이프릴 바이오의 매수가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즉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주식에 있어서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한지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이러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낸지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먼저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지금부터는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에이프릴 바이오의 매수를 고민하시면서 차트를 관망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추가 매수와 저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면 저의 에이프릴 바이오의 매수가는 바로 이만 칠천백 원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은 바로 이 검정색 선 부분인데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최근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의 중간봉 가격이 이만 칠천백 원이고 뿐만 아니라 이 왼쪽에 보이시는 게 매물대 차트인데 어떻습니까? 매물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에서 이만 칠천구백 원 사이에 엄청난 매물이 몰려있는데 이러한 매물대는 위와 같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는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위와 같이 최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이만 칠천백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를 이만 칠천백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에이프릴바이오의 목표가는 오만 원입니다. 왜 오만 원이냐? 현재 에이프릴바이오가 가진 성장 가능성과 가치에 비해선 주가가 매우 저평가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목표가를 위와 같이 오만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에 도달하기까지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것이 아닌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계단형의 상승에 있어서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고점이 오면 매도, 다시 횡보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다시 고점에서 매도, 이처럼 처음에 매수했던 끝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닌 이처럼 분할 매수와 매도를 통하여 점차적으로 수익을 증가시켜 나가는데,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지만 직장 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어디가 눌림목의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하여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 어떻게 되나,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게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먼저 제 전화번호를 저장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타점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가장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러한 타점을 여러분들의 공유 드릴 때 문자를 통해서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으셔서 저의 이러한 공유 문자가 스팸인 줄 알고 차단하여 종종 못 받으셨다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만 제가 에이프릴바이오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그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이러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이 어떻습니까? 매우 불장으로 모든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저희들은 복리의 기적으로 이용하여 수익을 계속해서 증가시켜가는데 어떤 종목을 사시든지 모르겠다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장 시작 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발굴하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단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이러한 단타 종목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타점과 단타 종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에이프릴바이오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이유는 에이프릴바이오의 파이프라인 네 가지 중 에이피비 알 쓰리 때문이다. 이 알 쓰리 중 아이엘 십팔이 현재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제에 대한 가능성이 열렸고, 이러한 치료제 가능성은 앞으로의 에이프릴바이오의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이러한 매출은 당연하게도 주가 상승에 좋은 뭐 긍정적인 모멘텀이다. 두 번째로 현재 에이프릴바이오가 어떤 추세다? 상승 추세이다. 이것을 추세선과 이평선을 통해 확인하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과정에서 최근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의 중간 가격인 이만 칠천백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통하여 아, 아직 세력들이 한 번 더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 준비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